꽤 오래된 스니커스, 그 허름한 편안함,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, 자꾸 걸음이 빨라져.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. 어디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, 웃는다, 햇살은 부서진다, 공기가 달다, 참 좋다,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 늘 거닐던 이 거리, 그 익숙한 다정함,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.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. 언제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, 웃는다, 햇살은 부서진다, 공기가 달다, 참 좋다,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
Essa é a famosa ponte de Panambi. Aqui em Busan, bem pra ali.
날이야, 멋진 일이야. 너와 함께 있는 오늘이 푸르게 반짝여. 손잡아 볼까 가만히, 라라라라라라라, 입 맞춰 볼까 가만히, 라라라라라라라.
힘든 점보다는 이제 위험한 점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교량상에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교통안전 사고에 노출이 돼 있고, 또 주케이블에 대한 안전점검 때문에 높은 고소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추락에 대한 위험 부분도 노출이 돼 있고, 이는 위험성에 대한 부분이 좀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시각장애인 분들이 오셨어요. 저희 모시고 가서 저쪽 어디지? 저희 종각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종각 이렇게 전부 다 원래는 그쪽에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모시고 가셔가지고 전부 다 종 이렇게 하면 감사하다고.
장애인들이 뭐 하나를 성취했을 때, 그러니까 뭐 하나를 과제를 던져주고 그거를 그 과제에 대한 결과치가 좋게 나왔을 때, 그때 정말 뿌듯하고 재밌고 일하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A simple song plays in my memory. In the morning, sun taking with my me. Who'd have thought that love would suddenly sing to me happily, la-dee-dee. Just when I thought it was fate, more than once they were surely delayed. When you came, so as the rain pouring down on me.